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미국 대학 입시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등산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에베레스트를 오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A 코스, B 코스, C 코스, 수많은 코스를 공략합니다. 근데 그 코스마다 난이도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난이도가 높은 코스를 갔다가 떨어지는 사람도 있고, 즉 사고를 당해서 안 좋은 결과를 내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굉장히 평범한 코스를 가서 성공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미국 대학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의 성적과 그리고 액티비티지만 그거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입시 전략입니다. 오늘 입시 전략을 네 가지로 나눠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몇 개를 쓸 것인가입니다. 여러분 지금 십이 학년들은 미국의 몇 개 대학을 쓸 것으로 준비를 하고 계실까요? 한국 대학은 여섯 개밖에 못 씁니다. 즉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미국 대학은 제한이 없습니다. 즉 Common Application이나 Coalition을 통해서 자기가 넣고 싶은 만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한히 또한 넣을 수 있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준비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미국 학생들은 여섯 개를 지원하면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 한국 학생들은 열 개를 지원했죠. 근데 그 이후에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미국 대학이 점점 어려워지자 미국 학생들도 지원 개수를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여섯 개에서 열 개에서 심지어는 지금 스무 개까지 늘리고 몇 년 전에 뉴저지 고등학교 학생은 칠십이 개까지 넣었다는 보도를 보았습니다. 자, 한국 학생들은 보통 열 개를 넣습니다. 그러면 열 개가 적정할까요? 네. 어느 대학을 지원하에 따라서 다릅니다. 즉, 어떤 학생은 여섯 개로도 충분하지만 어떤 학생은 열 개로도 부족하고 열두 개, 심지어는 열다섯 개, 스무 개까지 넣을 수, 넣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작년에 미래교육연구소에서 가장 많이 넣은 학생이 스무 개입니다. 일반적으로 Common Application을 넣을 때 스무 개까지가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즉 스무 개 이상을 넣으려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바꿨을 때 그 단위로 이십 개씩 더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많죠. 제가 볼 때는 가정의 경제 상황 그리고 학생의 능력 여러 그 다음에 어느 수준의 대학을 넣을 것인가에 따라서 개수를 정하면 되는데 저는 적어도 열 개 그리고 많아도 열다섯 개라면 적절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미국 대학에서 뭐 반드시 재정보조, financial aid를 받아야 되겠다고 생각한다면 여기서 몇 개가 더 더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몇 개를 넣느냐, 합격 가능성을 높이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은 몇 개를 넣으시겠습니까?